예, 홍명근권사님, 예, 잘 계시죠? 어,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리고요. 이렇게 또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드립니다. 어, 다시 우리가 이렇게 정상적인 그런 날을 또 우리가 통해서 만나 뵐 때까지 하여튼 건강하게 잘 계시고요. 예, 그리고 하여튼 중간중간 또 우리가 카톡을 통한 예배를 통해서 또 서로 하나가 되고 또 함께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홍명근권사님 어디 계시든지 늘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고 또 건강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때로는 외롭고 또 힘든 순간순간 하나님 찾아가셔서 친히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치료자가 되어주셔서 늘 주님과 동행하는, 그래서 믿음의 권사님으로 남은 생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는 모든 기도 가운데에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권사님 남은 생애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권사님, 그러면은 어, 하여튼 또 카톡을 통해서 내일 이렇게 주, 주일 예배 때 뵙도록 하고요. 중간중간 또 연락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